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이고 또 이제 7월 달이 이번 달도 며칠 안 남았네요. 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오늘 마지막 양도소득세 마지막 시간은 비과세 1세대 1주택에 대한 내용인데요. 먼저 이론 내용을 점검을 하고 그리고 문제 해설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자, 1세대 1주택 그러면 먼저 요 세 가지를 반드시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1세대 어디까지 하나의 세대로 볼 거냐. 1세대 그러면은요, 거주자 및 배우자, 거주자로서 배우자, 부부가 하나의 세대입니다. 이때 배우자의 범위에서 제외되는 거, 부부라도 배우자로 보지 않는 거, 사실혼 관계에 있는 자, 혼인신고 안 한 사람이죠. 이런 경우는 같이 살고 있는 부부라도 배우자로 보지 않는다는 거, 제외되는 거. 또 하나, 남남이지만 배우자로 보는 경우가 있어요. 소득세법에. 자, 부부였는데 위장으로 이혼을 했다라고 판단이 될 때는 서류상 남남이라 하더라도 세법상의 배우자로 보겠다. 그래서 사실혼 관계는 제외, 위장 이혼한 사람은 배우자의 범위에 포함한다. 이렇게 해서 부부가 하나의 세대거든요. 이때 배우자가 없어도 하나의 세대 인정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거주자로서 30세 이상인 자녀는 부모랑 떨어져서 별도의 세대 분리하면 하나의 세대 인정해주고요. 또 30세가 안 됐어도요, 자녀 중에 과거에 배우자랑 결혼했는데 배우자가 사망했거나 아니면 현재 이혼을 해서 혼자다. 결혼했었던 자녀는 30세가 안 됐어도 세대 분리하면 하나의 세대 인정이 되고요. 세 번째는 소득세법상 일정한 소득이 있는 자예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의 기준중위소득의 100분의 40 이상 소득. 그러니까 참고로 월평균 95만 6천 원 정도의 소득이 있는 자는 세대 분리하면 30세 안 됐어도 결혼한 적이 없어도 하나의 세대 인정해 주는데 이때 소득이 있어도 미성년자는 안 됩니다. 그러나 4번 미성년자도 인정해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미성년자가 결혼을 했거나 가족이 사망했다. 그래서 이런 경우도 하나의 세대 인정해 주겠다. 이렇게 해서 한 세대가 주택이죠. 주택은 뭡니까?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건물과 부속된 토지. 이때 토지는 도시지역 아니냐 밖이냐. 도시지역 안에서는 또다시 도시지역 안에 수도권 아니냐 수도권 밖이냐. 안에 있으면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은 토지 가격이 비싸니까 3배까지만, 녹지지역은 5배, 그리고 도시지역 밖에는 5배, 그리고 수도권 밖에는 5배고 도시지역이 아닌 지역에서는 10배까지, 그래서 5배, 10배까지가 부속된 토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또 1세대 1주택을 양도했을 때 비과세 받기 위해서는 취득에서 양도할 때까지 보유기간이 2년 이상 보유해야 되거든요. 이때 취득할 때 당시 그 주택이 조정지역에 있었다면 취득하고 2년 거주요건을 충족하고 양도했을 때 비과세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2년 보유, 2년 거주하고 양도를 하면 비과세죠. 다만 취득할 때는 조정지역이었는데 양도할 때 조정지역에서 해제됐어도 취득할 때 당시 조정지역은 별도로 2년 거주하고 양도를 해야 된다. 거주라고 하는 것은 주민등록법에 따라 전입한 날로부터 전출한 날까지를 거주기간이라고 하고, 보유기간은 취득해서 양도할 때까지 가지고 있었던 기간을 보유기간이라고 합니다. 이때 보유기간 특례가 있어요. 5가지. 이런 경우는 2년 보유, 2년 거주 안 했어도 인정이 된다. 첫 번째가 건설 임대주택, 임대주택에서 세대 전원이 5년 이상 거주하고 나서 그 주택을 분양받는 경우는 취득하기 위해서 5년 거주했기 때문에 투기로 보지 않습니다. 두 번째, 법률 등에 따라서 수용이 되기 때문에 1세대 1주택 2년 보유 거주 못했어도 수용되는 경우는 내 의사와 무관하기 때문에 비과세 혜택을 주고, 해외 이주로 이민 가는 경우도 인정이 됩니다. 1세대 1주택 소유자가 해외로 이민 가기 위해서 양도를 하는데 2년 보유 거주 못했기 때문에 비과세가 아니라 과세가 된다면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주거 이전의 자유를 세법에서 억제하니까 이건 위헌 소지가 있죠. 그래서 이주하는 경우는 보유기간, 거주기간 따지지 않고 비과세 혜택을 주는데, 다만 매매가 안 되면 먼저 출국하고 2년 이내 양도하는 것까지도 비과세 혜택을 줍니다. 네 번째는요, 1년 이상 외국에 가서 거주해요. 3번은 이민 가는 거, 4번은 외국에 나가서 취학이나 취학 사유로 자녀가 유학 갑니다. 아니면 남편이나 부인이 해외 지사로 파견 나갑니다. 그래서 1년 이상 가족이 나가서 거주하다가 다시 오겠다. 이것도 돼요. 이때도 매매가 안 되면 2년 먼저 출국하고 출국한 날로부터 2년 안에 양도하는 경우도 비과세. 3번, 4번이 같은 내용이죠. 다음 5번은요. 우리나라에 1년 이상 거주하다가 취학, 질병, 학교 폭력, 요양, 근무상 형편으로 타 지역으로 타시군으로 이사가기 위해서 1세대 1주택 양도할 때는 1년 거주하고 양도하면 2년 보유 안 했어도 2년 거주 안 했어도 비과세 혜택을 준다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이렇게 해서 한 세대가 주택을 양도할 때 당시 주택이 하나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보유기간 충족하고 양도하면 비과세인데 이때 1세대 1주택 보유기간을 충족했어도 요건 안 되죠. 실거래 가격 12억을 초과하는 고가주택이나 조합원 입주권에 대해서는 과세합니다. 비과세가 아니라 과세. 다만 과세는 하되 다 과세하는 게 아니라 12억을 초과하는 이익에 대해서만 부분적으로 과세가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한 세대가 주택 하나가 아니라 두 개를 가지고 있다. 양도를 하더라도 1세대 1주택 특례 규정에 따라서 비과세 혜택을 주겠다라고 하는 내용인데 일시적 2주택 그랬죠. 이것은 뭡니까? 기존 주택이 있는데 이사 가기 위해서 또 하나 주택을 취득했다면 새로운 주택 취득한 날로부터 3년 안에 종전주택을 2년 보유하고 양도하면 비과세 됩니다. 그리고 조정지역의 일시적 2주택도 지금은 조정지역이 거의 다 해제됐기 때문에 일반 지역과 똑같아요. 그래서 3년 안에 종전주택을 2년 보유, 다만 취득할 때 조정지역에서 취득했다면 2년 거주 조건을 별도로 충족해야 된다는 거. 또 분양권 취득, 기존의 주택이 하나 있는데 분양권을 취득하면 주택수에 포함돼요. 분양권이나 입주권은 주택수에 포함되기 때문에 분양권 취득한 날로부터 3년 안에 종전주택을 2년 보유하고 양도를 하면 비과세 혜택을 줍니다. 또 직계 존속 동거 봉양으로 2주택이 됐다. 즉 60세 이상인 부모님을 모시기 위해서 세대를 합쳐서 2주택이 된 경우는 합친 날로부터 10년이라는 기간이에요. 10년이라는 기간 안에 어느 거든 먼저 양도하는 주택 2년 보유했으면 비과세 혜택을 줍니다. 또 올해 개정된 거죠. 혼인, 주택 하나씩 가지고 혼인한 경우는 작년까지는 5년이었는데 25년 혼인한 경우는 10년이에요. 10년 안에 어느 거든 하나 양도하면 2년 보유하고 양도하면 비과세 혜택을 준다. 이게 개정된 내용이고요. 상속받아서 2주택이 됐다. 일반주택을 양도할 때 비과세 혜택을 주는 거죠. 상속주택을 먼저 양도하면 안 되고, 또 귀농주택 취득했어요. 수도권 밖에 읍면지역에 있는 농어촌주택과 일반주택 가지고 2주택이 됐다. 그럼 5년 안에 농어촌주택을 취득하고 5년 안에 일반주택을 2년 보유하고 양도한 건 비과세 혜택을 주겠다. 다음 장기 임대주택 외 거주하는 주택도 2년 이상 거주한 일반주택 양도시 횟수에 관계없이 비과세, 이것도 올해 개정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24회 때 출제됐던 문제 한번 점검해보고 갑니다. 소득세법상 1세대 1주택 고가주택 제외하고 비과세에 관한 설명 틀린 거. 자, 1세대 1주택 비과세 규정을 적용하는 경우 부부가 각각 세대를 달리 구성하는 경우에도 동일한 세대로 본다 그러면 맞죠. 남편 따로 부인 따로 주소지를 따로따로 분리했어도 법률상 부부는 하나의 세대로 보는 거죠. 다음 2번 해외 이주법에 따라 해외 이주로 세대 전원이 출국합니다. 그럼 출국일 현재 1주택을 소유하고 있고 출국한 날로부터 2년 이내 해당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보유기간 요건 충족하지 않았어도 비과세한다. 맞습니다. 1주택을 보유한 자와 1주택을 보유한 자가 혼인함으로써 한 세대가 2주택을 보유하게 되는 경우 혼인한 날로부터 10년 이내 먼저 양도하는 주택은 비과세한다 그러는데 요거 맞고요. 건축법 시행령에 따라 다가구주택은 다가구주택을 구획된 부분별로 분양하지 아니하고 하나의 매매 단위 하면 전체 하나의 주택으로 양도하는 경우는 각각 구획된 부분을 하나의 주택으로 본다. 여기서 틀렸죠. 일괄해서 한꺼번에 양도하면 전체가 주택을 소유한 걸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양도일 현재 임대주택법에 의한 건설 임대주택 1주택만 보유하고 있는 한 세대가 임차일로부터 그 임대주택을 임대차 계약한 날로부터 5년 거주하고 양도할 때까지, 취득해서 양도할 때까지 거주기간이 5년 이상인 경우는 보유기간 자기 앞으로 취득해놓고 보유기간 2년 충족하지 않더라도 취득하기 위해서 5년을 세대 전원이 거주했기 때문에 비과세 혜택을 주는 겁니다. 맞죠? 예, 이렇게 해서 틀린 건 4번이 틀렸고요. 다음은 소득세법 시행령 155조 1세대 1주택 특례에 관한 조문의 내용이다. 가로 안에 들어갈 숫자로 옳게 나열된 것. 1주택을 보유한 자가 1주택을 보유한 자와 혼인함으로써 1세대 2주택이 됐으면 혼인한 날로부터 올해부터 2025년부터는 개정됐잖아요. 10년 이내 먼저 양도하는 주택은 1세대 1주택으로 보고 비과세 규정을 적용한다. 맞고요. 또 1주택을 보유하고 1세대를 구성하고 보유하고 있는 60세요. 60세 이상인 직계존속, 이때 배우자의 직계존속도 포함을 해서 어느 배우자 직계존비속 중 어느 한 사람이 60세 미만이라 하더라도 한 사람만 60세 이상이 되면 되죠. 이런 경우는 동거 봉양물을 위해서 세대를 합친 거다. 효도한 거죠. 이래서 1세대 2주택이 되는 경우는 합친 날로부터 10년이죠. 10년 안에 먼저 양도하는 주택은 1세대 1주택으로 보고 비과세 규정을 적용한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도소득세 비과세 부분까지 정리를 해서 오늘 수업을 전체적으로 기출문제는 종강을 하고 다음 시간에 공지하고 그 내용으로 다시 또 문제풀이 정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고요. 오늘 시작하는 월요일 한 주간 멋지게 시작하시고, 그리고 7월달 며칠 안 남았지만 마무리 잘 하자는 의미에서 우리 오래간만에 화이팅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다 같이 화이팅! 네, 지금까지 김성래였습니다.